파괴의 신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 나의 절대적인 심복이 되어 나의 영역에 강림하라. 나와라.
오벨리스크의 교신넷! 신의 공격 고토한도 임팩트! 자, 이번에 할 덱은 백룡 호루스 오벨리스크 덱인데 요걸로 디스컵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음, 백리입니다. 백룡 세 장은 욕심이겠지? 자, 그 다음에 신규 왜 울레일까요? 블랙홀 드래곤이 왜 울레일까? 이유가 있죠? 카타우파씨가 사이코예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관 접속 수단이요. 한 장 오케이 서비스. 자, 갑니다. 듀얼리스컵 이십 레벨. 오케이. 자, 빠르게 범인 검거했어. 빠르게 범인 검거했잖아. 누가 범인인지. 경량화 좀 갑니다. 블랙홀 쳐내고 분파신 두 장 줄이고 에너지 max 두 장이면 돼. 음, 궁극융합 필요한가? 핑거머신 go go! 오케이, 됐어. 완벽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상해. 잠깐만, 뭔가 이상해. 초동률 올려. 초동률 초동률 올릴게요. 현사 올리고 트레이드인 세 장에 드자가 세 장, 초동률 up. 오케이, 됐다. 요거면 돼, 요거면 돼.
우승했다던 추리게 오벨리스크
What? 포톤 델타형 일소? 오라라. 이건 또 뭐야? 독재자 있어요. 초동 있어. 음. 기습 겔황. 할만해 할만해. 뭐 포톤 로드랑 뭐 몇 개 서있겠지. 할만해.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왕의 관 호루스 제재를 막기 위한 패작 중인.
등장하라, 휘광용 포톤 블래스트 드래곤!
뚫을 수 있어요. 소소해.
어둠 속에 빛나는 은하여, 희망의 빛으로 변하여 나의 심복에 깃들어라. 빛의 화신이여, 지금 강림하라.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포톤 로드는 넘버즈 아니지. Shit, man. 이것도 넘버즈네? 아니 하필이면 내 엑스트라 덱에 갤럭시 넘버즈 카드가.
사람들은 날 넘버즈 헌터라고 부르지.
내 넘버즈! 타타겔. 이게 말로만 듣던 넘버즈 헌터? 아, 이게 끝인 게 열받네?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인 게 덜 받네. 내 턴 드로우. 드래곤의 압제자. 백룡 하나를 묘지로 보내고 나와라 독재자요. 자, 그리고 현사를 통상 소환. 이 카드 효과로 인해 카드 한 장을 패.
석공 매직. 말살의 지명자. 내 덱에는 단 한 장의 오로라가 있지. 응? 대갑축 들어갑니다. 자, 저 포용일 수 있어. 미리 포용 선언. 미리 선언. 오케이, 막았어. 포용인가봐. 막았어. 포용인가봐. 포용인 거 확인. 케어했어요. 포용 확인. 포용 썼는데 막았어. 자, 독재의 효과. 백룡을 버리고 나와라. 푸른 눈! 진짜 포용인 거 확인했죠? 여기까지 해주고 현사 쓰면 돼. 덜 받네. 현사 이펙트. 나와라. 제트 드래곤! 배틀이다. 공격 선언하고. 아니 뭐야, 백룡 묘진인데 효과 발동 왜 안해? 이 카드가 전투를 실행하는 개시시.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건가? 내성. 아니 저거 원래 내 건데.
저쪽이 더 드래곤 같은데요?
덱을 좀 고쳐볼까? 굳이 백룡 엔진을 써야 될까? 백룡 엔진을 굳이 안 써도 돼요. 굳이. 백룡은 신지연 남은 쓰고 다른 엔진으로 가.
아, 이번엔 지팡이 드신다고요?
완벽. 어떤데? 한난 몬스터가 아니다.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을 보여주지. 배트랩은 없고 손패 good. 아니 백룡이 진짜 호감 호감이야. 카이마는 정말 전설의 duelist다. 어? 나균 일스 뭔데 이거? 뭐야? 아, 날먹하네 이거 씨. 다크로스 그냥 이기는 줄 알아. 아, 턱에 낙인. 이거 뭐야? 어? 그냥 어거지로 빙검룡을 뽑는다고? 다크로우가 더 좋았겠다. 어거지로 빙검룡, 억룡? 그냥 로우였으면 좀 위험했는데 다행이야. 죽여주마. 결국 그래봤자 잡종은 잡종. 드로우. 어차피 포용 나왔어. 어차피 턴킬 할 수 있나? 포용 찍고 지명자까지 써야 돼? 일단 무한 포용. 빙검룡을 제비운 맞는다. 임세티의 이펙트. 가교를 버리고 증진가.
슉. 매너 부장 가져올 카드 이번에 보여주마. 소울 에너지 막스. 자, 석벽 발동. 왕의 관 석벽의 효과로 임세티를 버린다. 백으로 게임 끝입니다. 신의 힘으로 말이죠. 왕의 관 버리고. 뭐지 이 패트랩은? 미러제이드 체인님. 체인을 꺼놔. 미리 쓰든가. 어차피 덤핑용 아니야. 나와라 내 몬스터들이여. 하피 엠세티. 자신 상대 main phase 및 battle phase입니다. 강력한 힘이죠. 신의 함정이란 말이다. 자, 배틀이다. 케벤세르프 공격! 왕의 관 효과로 덤핑마저 해두도록. 뭐 덤핑해봤자 될 수 없겠지만 말이야. 강림하는 것이죠. 가토 핸드 크래쉬! 코할 수 없는 킬각. 후속을 보겠지만 소용없어. 관효과로 묘지를 가도록. 그래. 공격 공격! 그리고 이 battle phase 묘지에 소울 에너지 막스 세체를 제물로 강림하라.
파괴의 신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야. 나의 절대적인 심복이 되어 나의 영역에 강림하라. 나와라.
오벨리스크의 교신네! 신의 공격 고토 한도 임팩트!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여, 적을 산산조각내고 나에게 승리를 가져다 다오.
열두 시 낙인 격파. 이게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입니다. 한낱 몬스터 따위가 아니에요. 신이다!